수술실에 CCTV 설치를 의무화하자는 법안은 21대를 비롯해 과거 국회에서도 꾸준히 발의되었습니다. 다만 이제까지는 의료계 반발로 제대로 된 논의조차 하지 못했는데요. 이 내용은 박영민 기자가 전합니다.
경기도는 2018년부터 시범적으로 공공병원 6곳에 CCTV를 설치했습니다. 지금까지 이곳에서 수술한 환자 70%가 CCTV 녹화에 동의했고 매년 2천 건 넘는 수술이 촬영되지만 의료 분쟁으로 인한 촬영 사본 요구는 지금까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.
불신 때문에 출발한 이 수술실 CCTV를 오히려 신뢰를 회복하는 데 쓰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
경기도에 이어 전북 지역 공공의료원까지 공공병원을 중심으로 CCTV 설치는 확대되고 있습니다. 2018년 조사에서 국민 10명 중 8명이 수술실 CCTV 설치에 찬성할 만큼 여론도 호의적입니다. 하지만 민간병원들은 여전히 부정적입니다. 12곳을 모집한 경기도의 CCTV 설치 지원 사업에 응모한 민간병원은 단 3곳뿐. 의료계가 수술실 CCTV 설치를 꺼리는 건 일부의 문제 사례로 대다수 의료진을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한다는 인식 때문입니다. 대리수술 등을 방지할 수 있다는 취지에는 공감하면서도 CCTV가 의사들의 진료활동을 위축시켜 결국 환자가 피해를 볼 거라고 주장합니다.
의사도 사람이잖아요. 수술하는 의사도. 근데 자기를 못 믿어서 감시하고 이렇게 하겠다는 것 자체가 또 집중도 안 되고 환자한테 대해서 방어하는 마음이 자꾸 생기고.
19대와 20대 국회에서 제대로 논의조차 안 된 채 폐기됐던 수술실 CCTV 의무화 법안은 21대 국회에서 또다시 발의됐습니다. KBS 뉴스 박영민입니다.